식당에서 4, 5천 원에 파는 폭탄 계란찜 비법 알려줄게. 물을 우선 여기에 3분의 1을 담아. 이게 3분의 1을 담고 그 사이에 얘를 켜는 거야. 그 끓는 동안 계란을 깨. 계란을 4개 하는 거야. 4개. 그리고 이제 얘 소금 1티스푼 담아. 1티스푼. 그리고 다시다 얘도 1티스푼이야. 그리고 파. 대파를 넣어도 되고 쪽파를 넣어도 돼. 근데 나는 집에 지금 쪽파가 있으니까 쪽파를 넣었는데 난 쪽파 되게 괜찮아. 예, 그냥 송송송 이렇게 썰어. 조금 넣어도 되는데 나는 조금 들어가는 게 좋더라고. 여기에 이제 당근이나 양파 같은 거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상관없어. 얘를 되게 많이 넣지, 파. 내가 끓는 동안에 얘를 이제 이렇게 해주는 거야. 얘도 조금만 넣어줄 거야. 양파도 조금만. 얘도 조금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어른들이 드시면 청양고추 약간 매콤한 거 위에다 그냥 이렇게 얹어드리고, 애들이 먹는 거면 얘는 안 넣어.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얘가 벌써 끓고 있다. 얘를 휘 저어줘. 다 풀어지게. 파는 조금 넣어도 돼. 근데 내가 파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넣는 거야. 그 사이에 벌써 끓으네. 됐어. 이제 물이 보글보글보글보글 끓고 있네. 약간만 줄여서 물을 여기에다가 물을 약간 섞는 거야. 아까 같이 3분의 1, 3분의 1 됐어. 3분의 1 섞어. 그래가지고 여기다 이제 그리고 그렇게 세지 않아도 돼. 불을 약간 약하게 해서 이렇게 저어줘. 들러붙지 않게. 저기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기름 두르고 하거든. 근데 나는 그냥 물을 끓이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저어주는 이유는 배에 들러붙어서 눌어붙을 수가 있거든. 그리고 이제 이게 저어줘야지 이 안에 가운데 있는 게 더 빨리 익잖아. 너무 간단하고 너무 쉬워. 집에서도 이렇게 해 먹으면 정말 좋아. 간단하잖아. 반찬 걱정 할 필요가 없어. 거의 다 익어간다. 거의 다 익어가지?
다 익었어요. 뚜껑 덮어주세요. 이러네. 그러면 여기 뚜껑을 덮는 거야. 어른이 드실 거면 이게 고추를 조금만 이렇게 올려. 하나 정도. 그리고 불을 약하게 해서 뚜껑을 딱 덮는 거야. 뚜껑은 이렇게 이런 대접 같은 거 덮으면 돼. 그리고 불은 약하게. 이게 이렇게 국물이 막 흘러. 그럼 얘가 이제 저 다 됐어요 이러는 거야. 뚜껑 열어주세요 이러는 거야. 그러면 뚜껑을 열어. 짜잔. 아이고 뜨거워. 너무 간단하지? 이제 이거 가지고 우리 먹자. 자, 우리 이거 먹자.